한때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테마가 힘을 잃고 있습니다. 재료 소멸일까요?
첫 번째로 살펴볼 종목은 삼천당제약입니다. 회사는 최근 몇 년 동안 안정적인 매출 성장을 이뤘으나 불안한 글로벌 경제와 R&D 투자 확대에 따른 압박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세에 접어들었습니다. 특히 안과용제 제품의 실적은 좋았지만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동반 하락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세계입니다. 최근 본업의 경쟁력 강화 기조에도 불구하고 면세점 사업과 같은 미래 성장 가능성이 불확실해지면서 투자자들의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하반기 전략과 임원 인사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지만 시장의 전반적인 열기가 식어가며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테마주 투자는 언제나 변동성을 염두에 두고 하락 시에는 빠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시장의 흐름에 따라 이들 종목의 리스크를 잘 분석하고 신속한 결정을 내리는 것이 투자의 성공을 좌우합니다.